한일 신예들의 초고속 공격 배결 그야말로 정점 승승. 안재현 후방에서 포핸드 강타로 새로운 경지를 열다. 터렛. 17세 일본 천재 마츠시마 히카루의 백핸드 회전 드라이브. 한때 안재현도 막아내기 어려울 정도로 위력적. 터렛. 터렛. 2025 WTT 타이완 칠린저 남자 단식 결승전 정면 승부에 불꽃 튀는 한판 경기장은 열기로 가득 과연 최종 우승자는 누구일까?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보시죠 1세트 시작 이번 경기는 양 선수의 첫 맞대결

이번 포인트에 서는 안재현의 포핸드 전환 공격이 빛나온다. <목소리도> 마츠시마 히카루가 안재현의 백핸드를 집중 공략하며 강한 인상 남김 마츠시마 히카루가 과감한 공격으로 11대9 1세트 선취 안재현이 중앙 속도 변화를 주며 마츠시마의 리듬을 무너뜨리고 4대1 리드. Sharper, faster strokes sometimes. 안재현, nice touch there. 하프롱의 회전이 과해 실점. 안재현이 안정적인 타구로 연속 득점. 마츠시마 히카루가 과감하게 서브 후 선제 공격. 결국 안재현이 압박을 이겨내며 11대 8로 한 세트 만회. s m a s 3세트. 마츠시마 히카루가 백핸드 베이스라인 롱볼로 기습 성공. Shima. Just off the top of the net. It. Oh, at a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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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long time to wait. In that last backhand for so Matsushima has a lead. 마츠시마의 백핸드 공격력이 폭발하며 연속 득점. It, with that. Up with the <laughs> 결국 마츠시마 히카루가 중요한 3세트를 따낸. <웃음> <웃음> 4세트. 양 선수 모두 초반 3구에서 치열한 공방 전개. 마츠시마 히카루가 과감한 포핸드 공격으로 득점. 극적인 한 포인트 네트에 걸리며 안재현이 절호의 찬스를 놓친. 마츠시마의 롱볼 기습이 아쉽게 실수로 이어진 결국 안재현이 11대8로 4세트를 가져가며 다시 동점 양 선수 다시 동일한 off. 출발선 위에서 승부. Power when he gets the Very sporting I think from the Japanese. Jumps at your opponent. 마치시마 히카루가 후방에서 절묘한 반격 성공. Truly world class. 好嘞。 후진 공격 대결 에서는 안재현이 더 위협적인 전개 중 요한 순간 마츠시마 히카루가 11대 8로 5세트를 따내며 승부 마무리, 마츠시마 히카루가 회전을 더한 후 빠르게 연계 공격 성공, 이번 포인트에서는 안재현이 후방에서 강한 리턴을 보여줍니다. 아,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며 마츠시마의 리듬을 흔들립니다. Well, 기세가 꺾인 마츠시마 히카로 6세트를 내주며 분위기 반전. 전을 더한 백핸드 드라이브는 마츠시마 히카루의 확실한 득점 패턴. said it might be him. 히현 the speed of the upper body. 이대동점 결국 마츠시마 히카루가 세트 스코어 4대 3으로 안재현을 꺾고 2025 WTT 타이완 승리전 남자 단식 우승을 차지.